지금 모든 수사를 하면서 반드시 체포가 원칙입니까? 인신체포가 원칙이에요?
기본적으로 체포는 조사를 위해서 출석 요구를 했는데 불응했을 때 이루어지는 절차입니다.
예. 자, 그런데 예를 들면은 지금 그 수사 기관에 대해서 지금 여러 가지 이견들이 있죠. 명쾌하게 정리가 됐나요?
여러 가지 논란들은 계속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확실하죠? 논란이 있는 이 수사 이 기관에 대해서 공수처가 여러 가지 논란이 있는 수사 주체에 대해서 지금 논란이 있는 상태에서 일방적으로 강행을 하면서 또 무리한 체포를 강행하고 있다. 이거 바람직한 거라고 생각하나요?
일단은 법원에서 영장을 발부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공수처가 일단은 적법성에 상당한 추정을 가지고 지금 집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논란이 있습니다만, 네네.
그렇더라도 기본적으로 체포의 대상이 다른 일반 잡범이 아니고 국가 원수로서 아직 대통령의 지금 직무정지 상태이긴 하지만 아직은 국가 원수로서의 대통령의 그런 헌법이 부여한 권한이 소멸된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최대한 예우를 갖출 필요는 있겠죠.
네.
당연한 거 아닙니까? 예를 들면 지금 아직 그 대통령 최종 지위를 상실하지 않은 상태인데 이분을 체포하고 수갑 채워간다는 것이 국격을 저해하지 않는다라고 보는 국민들이 더 많을까요? 더 이렇게 국격을 저해할 수 있다라고 보는 게 더 많을까요? 이거 답변하기 곤란하시죠?
네, 그 부분은 국민들이 여러 가지 생각을 하실 것 같습니다.
당연하죠. 무리하게 체포를 하겠다라고 온갖 루머, 온갖 유언비어가 돌고 있어요. 심지어 대통령이 도피한다, 도주한다? 이분이 그랬다면은 지금 이런 여기까지 이런 상황까지 왔겠습니까? 국민들이 이렇게 지키고 있는 상황에서 도피했다, 도주로를 인의를 만들고 이렇게 상상에 의해서 국가를 대표하는 대통령을 갖다가 이렇게 모독하고 이거에 대해서는 이게 이래서 되겠습니까? 도대체 소설을 써도 예, 여러 가지 소설이 있을 수 있는데 국격을 이건 침해한다고 생각하는데.
현재 엄중한 시기에 여러 수사 절차를 둘러싼 논란이 있는 것 맞습니다. 관련된 수사기관과 대통령을 비롯해서 관련된 분들이 다 현명한 판단을 할 수 있도록 기대하겠습니다.